천 번을 불러도 천 번 부르겠습니다. 다른 찬양도 부르고 싶은데 밤이나 낮이나만 부를 순 없으니까 빨리 천 번 부르고 다른 걸 부르겠습니다.
이미 이미 눈이 멀었다.
세상에 눈이 먼 거죠. 이미 눈이 멀었다.
아하.
어쩔 수 없는 게 아니다.
아침 일어났어. 아, 오늘 어제 몇 번까지 불렀지? 아, 오케이. 죄를 지어도 화끈하게. 내가 화끈하게 예수님 가세요?
아.
가세요.
둘 중에 한 사람이 되어야 되는데 예수님을 판 유다랑 예수님을 십자가형에 처한 빌라도.
난 저는 빌라도. 예수님을 그냥 돈 받고 판 유다라기보다 빌라도가 돼서 회개를 할 것 같아요.
저는 그래도 빌라도 하겠습니다. 그 빌라도는 이제 좀 그래도 아 그래도 유다는 그래도 유다는 좀 이게 제 대답입니다. <laughs>
빌라도요. 왜냐면 자기가 하고 싶어가지고 판 거잖아요. 근데 빌라도는 좀 어쩔 수 없이 했잖아요.
어쩔 수 없이.
네, 어쩔 수 없이 했으니까 빌라도가 될 것 같아요. 저는.
근데 유다도 은 이십 세겔에 어쩔 수 없이 판 거 아니에요?
아, 그건 어쩔 수 없는 게 아니에요.
아.
아, 그건 어쩔 수 없는 게 아니에요.
아. 이미 이미 눈이 멀었다.
그건 세상에 눈이 먼 거죠. 이미 눈이 멀었다.
아하.
어쩔 수 없는 게 아니다.
그래도 유다가 낫지 않나.
유다? 유다 고른 사람 처음인 것 같은데?
근데 유다가 지옥을 갔잖아. 지옥 갔겠죠?
자살도 같이 해야 되는데. 자살도 하고 돈도 받고.
그러면 빌라도.
<laughs>
빌라도 하겠습니다. 유다는 의도가 너무 악해요. <laughs> 악해요.
어.
이렇게 열두 명 제자들이 이렇게 쭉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이렇게 있다가 예수님 이렇게 딱 기도하시고 내려올 때 왜 저기 예수님이세요?
아.
이러면서 <laughs> 악해 의도가 너무 출석거려요. 빌라도 하겠습니다.
저는 빌라도 하겠습니다.
빌라도.
유다는 어쨌든 예수님이랑 한솥밥을 먹던 제자 식구예요. 근데 팔았다?
음.
이거 괘씸해 일단.
아.
왜냐면 패밀리인데? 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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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서 이미 우리 패밀리야. 우리 이미 그때부터 패밀리야. 괘씸해.
저는 빌라도요. 유다는 너무 직접적으로 예수님을 죽였고 빌라도는 좀 약간 맡겼잖아요. 그 회중들한테. 이렇게 그러니까 좀 간접적으로 악을 저질렀기 때문에 차라리 저는 빌라도가 나은 것 같아요.
아, 너네가 알아서 해라. 아. 빌라도.
유다지.
유다.
<laughs> 왜냐면 약간 빌라도는 아이고 뭐 아, 죽 죽일까? 그래 죽여 죽여 약간 이런 느낌이라서 뭐 하- 한다 해도 죄를 지어도 화끈하게 내가 화끈하게 예수님 가세요?
떠밀려서. 아.
가세요.
물고기 뱃속에 들어간 요나, 사자굴에 들어간 다니엘.
전 다니엘이요. 일단 물고기 배는 숨을 못 쉬는데 사자고는 숨을 쉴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사자랑 맞짱을 뜨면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요?
그래도 물고기 뱃속이 낫지 않을까요? 물고기는 배 가르고 나오면 되잖아요. 물고기는 배 가르고 나오면 되잖아요.
전 요나요. 왜냐면 저는 그냥 고기보다 회가 더 좋아요.
아.
저는 다니엘.
다니엘?
왜냐하면 사자굴에 들어갔던 적이 있던 것 같아요. 우리 사파리를 가잖아요.
너가?
아니 그러니까 그런 느낌을 받.
전 사자굴에 들어가겠습니다. 이게 앞쪽에 하시는 분들 쭉 들었거든요.
음.
처음에 이렇게 사자굴이었는데 물고기 뱃속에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찐득찐득하잖아요. 찐득찐득하고 이렇게 어, 못할 것 같아요.
막 빛도 없고.
네, 물고기 뱃속은 너무 무섭다.
아, 무섭다.
네, 무섭다.
저는 요나 가겠습니다.
요나.
물고기 뱃속, 그러니까 저만 먹힌, 그러니까 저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. 거기에 뭐 다양한 게 있을 거 아니에요. 물고기에서 뭐, 뭐
어.
우럭.
그런 우럭도 있고, 뭐 핸드폰 떨어뜨린 것도 걔가 주워 먹을 거고, 막 그런 거 다양한 것들.
아하, 아하.
그래서 심심하진 않을 거라고. 아, 여기 이게 있네? 어, 여 저기에 이게 있네? 할 수 있다고.
어, 어.
저 물고기 뱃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.
근데 사자 굴이 많이 어둡나요?
아우, 밝죠. 야외에 이렇게 철조망 다 쳐져 있고 사자랑 너밖에 없어.
어, 그러면 저는 사자 굴에 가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날 것을 잘 못 먹어서 물고기 뱃속에 가면 굶어 죽을 것 같아요.
근데 사자굴에 들어가면 먹혀 죽을 수도 있잖아요.
아, 배고플 시간이 없어.
그러니까 먹혀 죽을 수도 있잖아요.
<laughs> 바로 죽어, 바로 죽어.
다니엘이지.
다니엘.
사자는 따뜻하잖아. 물고기 너무 차가워. 너무 차가워. 나 추위 또 많이 타가지고 물고기 좀 사자 이렇게 털 따뜻하니까 어, 사자.
어, 사자.
으흠.
밤이나 낮이나를 밤이나 낮이나 부르기 아니면 천 번을 불러도를 천 번 부르기.
밤이나 낮이나를 밤이나 낮이나 부르겠습니다.
한번 불러주세요.
밤이나 낮이나 여기까지. 어제나 오늘도 여기까지.
천 번을 불러도 천 번 부르겠습니다. 다른 찬양도 부르고 싶은데 밤이나 낮이나만 부를 순 없으니까 빨리 천 번 부르고 다른 걸 부르겠습니다.
천 번을 불러도. 왜냐면 천 번 부르면 끝나니까. 밤이나 낮이나는 끝이 없잖아요. 계속 밤이나 낮이나만 불러야 돼.
아,
저는 밤이나 낮이나를 밤이나 낮이나 부르겠습니다. 왜냐면 천 번을 불러도는 천 번을 불러도 한 번, 내 눈에는 눈물이 두 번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. 낮에 이렇게.
아, 천 번을 세야 되니까.
네, 밤이나 낮이나는 그리고 또 찬양이 같은 찬양을 하면 할수록 깊어져요.
아,
그 찬양에 대한 묵상이.
음,
아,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이러면서 이렇게 찬양할 수 있기 때문에 밤이나 낮이나 부르겠습니다.
아,
저는 밤이나 낮이나를 밤이나 낮이나 부르겠습니다. 제가 볼 때는 천 번을 불러도 천 번은 처음에는 이렇게 은혜롭게 하다가 한 열 번만 불러도 천 번을 불러도 네네네네네 이렇게 부를 것 같아서 집중을 못 할 것 같아요.
음,
찬양에.
밤이나 낮이나를 밤이나 낮이나 부르겠습니다.
음, 어, 왜죠?
천 번을 불러도를 천 번 불러야 된다는 강박이 있을 것 같아요.
아, 천 번 채워야 된다.
네. 그래서 몇 번 불렀지?
아, 어, <laughs> 까먹으면 다시 세고?
약간 네네네. 그래서 찬양에 집중이 안 될 것 같아요.
아, 그,
밤이나 낮이나 불러. 왜냐면 천 번을 불러도 너무 퀘스트 하듯이 어, 어, 아침 일어났어. 아, 오늘 어제 몇 번까지 불렀지? 아, 오케이. 오늘은 딱 여기까지 부르고 오케이. 이러- 약간 이럴 것 같아. 퀘스트 하듯이 부를 것 같아서 밤이나 낮이나 뭔가 낮에 부르고 밤에 부르고 이렇게.
음. 어.
손바닥에 손가락 넣고 발바닥에도 넣어보고 찔린 것도 만져보고 저 다 할 겁니다.
어.
그 방주를 만들어 놓고 사업을 하는 거죠.
아, 그 꼭대기에서?
그렇죠.
아무도 안 올 텐데.
설악산 안 가보셨어요?
<laughs> 그 방주를.
다들 흔들발이 흔들로 설악산 올라가잖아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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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광지를 만들겠다.
그런 느낌으로 아, 방주 보고 싶다.
여리고성은 왜냐면 여러분 일곱 바퀴 돌읍시다 해서 돌았는데 아무 일도 안 일어났어.
아무 일도 안 일어나.
그러면은 오천 명한테 돌 맞는 거야 이렇게. <laughs> 죽는 거예요.